엔팀 축하합니다네더쇼초이스 엔팀 소감 들어볼게요. 들어갔요잘 들려요. 안, 안, 안 들어갔어요. 안 들어갔어요. 안 들어갔어요. 안 들어갔어요. 안 들어갔어요. 들어왔. 들어왔을까요? 안 들어왔. 안 들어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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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습니다. 들어왔. 들어왔습니다. 들어왔. 올라가서, <laughs> 네, <감사합니다>. 아, <Labor> 우리 와. 첫 일이, 첫이 와, 진짜, 가요 진짜, 진짜, 진가 진짜, 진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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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진짜, 엔딩 때 1위 후보자리에 서 있는 거부터 도가 음, 아, 되게 신기했어. 요그게 아, 제일 신기하지이았어하잖그첫 그래. 그 줄. 지아 그건 촛지. 그런데그하그하아아그아이 와 <laughs> <laughs> 그리고 화면 진짜... 봤을 때그 숫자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음, 음. 저 저거에도 저희 사진이 있는 게좀 신기해 와 맞아 맞아 와 근데 네. 와첫 일이 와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투표랑 스밍 진짜 엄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요 와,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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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눈에 덕분입니다 아아 진짜 아, 너무 자랑스러워요.

이제 안녕하세요. 네, 아, 잠깐만. 네, 아, 한테 받은 서프라이 진짜 많다. 요해는 진짜 뭔가 되게 행복하네요. 도 네. 내년 대박 진짜. 진짜. <웃음> <웃음> 더 열심히 해서 네, 진짜 열심히 해서 네, 이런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거 네. 정말 소중한 거다 아, 진짜. 긴장하는 척 하려고 했는데 근데 진짜 o k Harry 이 e n and d 바로 k i n 심정이 g a Ah, 는데 근데 멤버들 같이 이렇게 노래 부르다 보니까 약간 o p o 지는 y 같아 shim. Hey, m u m d 네, 많은 멤버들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안녕하요 와. 눈에도 네. 보고 회회에 있는 눈이 진짜 많이 오셨습니다. 와. 와서. 어제도. 와, 진짜 눈에, 네. 눈에, 눈에 사랑해요. 그리고 그 아, 1등 네. 축하 이런 이런 걸 준비도 와, 그러니까 요 아, 진짜, 진짜 감동이네요. 앵콜 때도 다 같이 응원했고 응. 그 응. 노래 부르는 거. 진짜 너무 감사하다. 와, 엄청 많은 사람이 작이니까요 맞아요. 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 이 상을 또 저희의 추진력 삼아서 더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어! 파이팅! 네. 오래오래 함께 합시다. 우리 그래, 사람들!